자 어떠셨어요? 지금 하나 병음이 왜 중요한지 저도 막 땀이 났어요. 하나 병음이 왜 중요한지 그리고 어떻게 탄생이 되었는지 그걸 배워봤고요. 그 다음에 어, 뭐성 어, 이게 하나 병음이라는 건세 가지가 있었어요. 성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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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는 성조가 있었고 자음 모음에 비슷한 해당하는 성모 음모가 있었어요. 자, 그러면 이제 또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거 준비해주시면 되냐면, 엄마 그림 있는 거 한번 준비해주세요. 엄마 그림 있는 거. 자, 먼저 이한 줄을 배워볼 거예요. 자, 이게 거꾸로 보이시죠? 그러니까 프린트를 하시는 게 좋아요. 음. 자, 여기 지금 여게 바로 모음입니다. 음모에 해당하는 거예요. 음모. 이게 기본이에요. 하시면은 이제 모음은 거의 끝이에요. 왜냐하면 이게 합쳐져서 다른 게 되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요거 일단 되게 중요해요. 오늘의 가장 또두 번째 하이라이트예요. 자, 먼저 A라고 적혀 있는 알파벳 A, 이걸 준걸 어떻게 읽는지 해볼게요. 아 이렇게 읽습니다 따라해 보세요. 아 이렇게 따라 하시면 돼요. 아 입을 크게 벌리시고 편하게 거울 한번 보세요. 내가 이걸 어떻게 벌리고 있나, 이거 중요하지 않은데, 아는 너무 쉬워서 한번 볼게요. 아, 아, 이렇게 보시면서 해주세요. 자, 요거를 4성으로 해볼게요. 우리 아까 전 했거든요. 1성, 2성, 3성, 4성. 손가락을 같이 하는 사람이 훨씬 잘해요. 제가, 어, 성인분들도 그렇고, 학생들도 그렇고, 특히 학생들, 아이들이요. 손가락으로 같이 갔을 때 훨씬 더 정확하게 성조를 해요. 자, 그럼 일성부터 할게요. 반대로 보이실 수 있어요. 저랑 같이 보고 있으니까 해볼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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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되셨죠? 자, 여기에 딸린 하나의 단어를 볼 거예요. 바로 엄마예요, 엄마. 엄마가 중국어로 뭐죠? 혼자 있는데 부끄럽죠? 저도 부끄러워요. 마, 마. 마, 마. 자, 자기 거 한번 종이 한번 보시고요. 여기 보시면, m, a, m, a. 예요 메메 아니고, 마, 마. 이렇게 돼요. 어렵나요? 어렵지 않죠? 안 어려워. 이거 발음상 어려운 거 없어요. 자, 마 보니까 일성으로 되어 있어요. 첫 번째가, 그죠? 마 충분히 소리내시고 뒤에 거는 어때요? 아무 표시가 없답니다 아무 표시가 없어요 예, 뒤에 거는 아무 표시가 없죠 이런 거는 그냥 가볍게 해주시는 거예요 마마 어이구 한자도 음, 채팅창에 넣어주셨네요 마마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 마마 됐죠 마마 됐죠 첫 번째 단어 예, 통과했습니다 자, 두 번째 그냥 편의상 모음이라고 할게요. 왜냐면 처음 배우시는 거니까 운모 모음 두 번째 거 배워볼게요. 오어 이렇게 발음을 해요. 오아니고 오어 이렇게 발음을 해요. 오와 어를 연결해셔야 돼요. 아 그러면 내가 만약에 이 하나 병원을 모르고 이런 책을 봤더라면 어때요? 그냥 무조건 오라고 생각하셨을 거잖아요. 그렇죠. 얘는 오어 이렇게. 웃는다 아, 얘 지금 중요하겠다, 그쵸죠 발표 하셔야 되겠죠. 오, 이렇게 돼요. 30분 안에 끝낼 수 있을까요? 자, 그럼 사성으로 가보겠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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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렇게 돼요. 사성으로 한다면 오, 그거 기억해 주세요. 자, 여기에 단어가 뭐냐면 모를 넣었어요. 모 쓰다듬다란 뜻이에요. 쓰다듬다. 한번 해볼게요. 자, 자기를 쓰다듬으면서 행동을 해야지 단어도 기억이 잘 돼요. 모 옆에 아이가 있으면 모 해주시면 돼요. 모예 이렇게 되는 거예요. 모네 이제 오어가 있으면 어떻게 발음하는지 아시겠죠? 오가 아니라 오어 그렇게 발음을 합니다. 자 그러면 두 개를 좀 합쳐볼게요. 그럼 문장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엄마가 쓰다듬어요. 해볼게요. 마마 모 오에 가까워요, 오. 마, 마, 모. 이렇게 되겠죠. 한번 연결해서 해보세요. 마, 마, 모. 이렇게 돼요. 다 일성, 일성. 사무실에서 쓰다듬고 계세요. <laughs> 이렇게 뭔가 동작도 같이 가고, 입도 좀 크게 열고 소리내야 굉장히 공부 효과가 커요. 지금 이거 아마 라방 보시면서도 어떤 분은 그냥 보고만 계신 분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런 분보다 실제 쓰다듬으면서 마, 마, 뭐, 하시는 분이 학습 효과가 같은 시간에 훨씬 크다는 거예요. 두 번째, 이제 가겠습니다. 세 번째 거 중요해요. 이거 알파벳 E 어떻게 읽냐면요. 이미 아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모르시는 분들이 훨씬 많으니까 천천히 할게요. 으, 이렇게 읽어요. 으와 어를 자연스럽게 연결해 주시는 거예요. 으, 으, 거울 한번 볼까요? 으, 네. 자기가 으어 하고 있는지 한번 보세요. 으만 하고 계신지 아니면 어만 하고 계신지 아니면 어 이렇게 중간 어정쩡하게 하고 계신지 두 가지를 연결하시는 거예요. 으어 이렇게 돼요. 자 그래서 모음이 되게 우리가 알던 것과 달라요. 그래서 중요해요. 다른 거는 그다지 다르지 않거든요. 으어 이거를 한번 사성으로 해볼게요. 으어 으어 으아, 으아, 이렇게 돼요. 으아, 그게 바로 배고프다가 됩니다. 으아, 배고프다 해볼게요. 사성으로 으아, 자 카페에 계셔요. 음. 소리 없이, 아 소리 내기 좀 힘드시겠다. 카페에 계시면, <laughs> 저도 이제 카페 가면 약간 벽 보고 앉으시면 안 될까요? 벽 보고 앉으셔가지고 한번 해보세요. 음. 벽보관 지셔가지고 이번에 아예 철판을 까시고 따라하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아주 다른 거는 다 철판 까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배고프다가 사성이에요. 으 이렇게 돼요. 배고프다 해볼게요. 으. 음. 여기 지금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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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한 다음에 마지막에 있는 사성 있죠. 그게 배고프다예요으 이렇게 돼요. 음. 자, 그러면 엄마가 배고프다 해볼게요. 마마. 으어 이렇게 되겠죠 그럼 오늘 그거 써먹으실 수 있겠죠 중국어 아주 처음이신 분들 나 단어도 하나도 몰라 하시는 분들 마마 으어 그쵸 아이가 봤어요 마마 뭐 <laughs> 엄마가 쓰다듬어요 하실 수 있겠죠 그게 바로 단어로 그리고 문장으로 지금 확대가 됐어요 그 다음에 이 이건 어렵지 않아요 이로 읽어요 야, 네 그러면 한번 사성으로 해보겠습니다 이이이 이, 이. 이, 이렇게 해요. 어렵지 않죠, 이거는. 이거에 비해서, 오, 으, 이거에 비해서, 이, 옆으로 조금 더 벌려주셔야 돼요. 이것도 거울 한번 보세요. 이할 때, 조금 더 우리나라 이보다 더 벌려주셔야 돼요. 이, 이렇게. 이, 조금 더 벌려주세요. 자, 그래서 이, 자, 그러면 남동생은 어떻게 하는지 읽어볼게요. 띠디. 띠디. 이렇게 돼요. 띠몇 송이에요? 퀴즈. 네. 몇 성일까요? 띠. 첫 번째 띠. 몇 성일까요? 두 번째에 있는 거는 아무 표시가 없죠. 한번 보여드릴까요? 없으신 분도 있으니까 자료가 지금 띠디예요 근데 거꾸로 보시기 때문에 비처럼 보이기도 하시겠다. 그죠? 렇 띠디. 디디, D-I-D-I거든요. 디디, 4성이에요. 4성. 사성. 띠디. 요렇게 돼요. 띠디. 띠. 음, 띠. 조금 강하게 내려와야 되겠죠. 너무너무 강하게 하시 분도 있어 막 이렇게 하실 필요는 없어요 너무 힘들어요 띠띠 높은 음에서 낮은 음으로 내려온다 띠띠 그리고 이 경성은 그냥 가볍게 톡 놓아주시면 돼요 경성에 대해서도 다음에 배울 거예요 띠띠 그냥 살짝 놓아주시면 돼요 띠띠자 그럼 남동생이 배고프다는 어떻게 할까요? 퀴즈 남동생이 배고프다 엄마가 배고프다 했었죠 남동생이 배고프다 띠띠 으어 brewer. 이렇게 되겠죠 띠띠 으어 띠디, 으! 이렇게 할수 있겠죠. 남동생이 문질러요. 어, 스타트뭐요 띠디, 모! 이렇게 할수 있겠죠. 엄마가 남동생을 문질러요. 자꾸 문장을 하면 안 되는데 마마, 모, 띠디 이렇게 할수 있겠죠. 음. 네, 그래서 우리가 배운 단어로도 얼마든지 연습을 할수 있어요. 그 다음 이제 우도 안 어려워요. 그냥 우 입술 내밀어서 하주시면 돼요. 음, 잘했어요. 네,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네, 우 해볼게요 사성 우우우우 이렇게 우, 우, 우. 되겠죠. 여기는 아니다 뿌가 나왔어요 보이시죠? 뿌어뿌뿌 이렇게 어, 뿌, 뿌 나왔어요 뿌. 음자 아니다 해볼게 다시 뿌. 예 이게 부정해주는 표현이에요 중국어에서. 아 어, 보통 이걸로 부정을 합니다. 뿌 쉬워요 중국어는 어, 구조가 굉장히 간단한 편이에요. 조금만 연습하기 힘드니까 조금만 1분만 사설을 하면 중국어가 어렵다 어렵다 하시잖아요. 바로 발음 때문에 특히 어른들 성조 때문에 아이들은 성조 하나도 안 어려워요. 재밌어해요. 근데 어른들은 성조가 어려워서 이 산을 넘지 못해서 어렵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 산만 넘으시면 세상에 말하기 이렇게 쉬운 언어가 있어? 그러실 거예요. 깜짝 놀라실 거예요. 영어라든지 한국어라든지 이런 언어들이 굉장히 변화가 많아요. 일본어도 그렇고. 중국어는 변화가 없어요. 어법 고조도 굉장히 간단한 편이에요. 다른 언어에 비해서. 이 산을 못 넘어서 그래요. 음. 발음. 자, 그다음에 으 나오죠. 으. 이게 어려워요. 자, 유 위에 점이 두개 있어요. 음. 유 위에 점이 두개 있는데 이 발음은 으 이렇게 합니다. 네. 음, 으, 이렇게 요위 하는데, 이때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입을 모아주신 상태에서 위 발음을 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입 모양은 변하지 않는데, 그냥 위 발음을 해주시는 거 해볼게요. 위, 위, 이렇게 돼요. 위, 네. 하실 수 있겠죠? 자, 많은 분들이 어떻게 하시냐면, 음, 많은 분들 아니고 가끔, 유 하고 계신 분도 있으세요. 유유 유 아니고 소리는 분명히 위예요 소리는 분명히 위인데 입모양은 또우예요 그런 거예요. 해볼게요. 으, 으, 예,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 발음이 좀 어려우니까 여기 점두개 있는 거 한번 해볼게요. 딸이에요. 딸, 니알, 니알, 이렇게 돼요. 니알, 니알, 딸, 니알, 여기까지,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아, 생각보다 오래 걸렸어요. 천천히 하느라고 여기까지 하면 중국어의 아주 기본적인 모음 정도는 단모음 끝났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얘네 둘이 합쳐져서 다른 소리 나고 얘 둘이 합쳐져서 예를 들어서 우리도 오랑 아가 붙여서 와 되잖아요. 그런 식으로 합쳐지는 거예요. 응. 이것만 정확하게 이번에 아시면 정말, 정말 어, 오늘 수업에서 아주 왕건이를 건지신 거예요. 응. 여기까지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했는데 혹시 어, 오래 걸리겠다 그죠 생각보다 2원 방송으로 한번 용기 내보실 분 아까 제가 하나 적어놨는데 어, 맨 처음 하신 분 하실 수 있을지 한번 제가 일단은 걸어 볼게요 제일 처음 하신 분 같은데 한번 저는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음. 성경님 성경님 애 한번 같이 들어볼게요 <laughs> 안녕하세요 어머, 어떡해. 네, 네. 지금 집이 아니지 않가 봐요. 네. 네. 어디 있나? 사무실이요. 그다 뭐 하시겠다, 그죠? 아니요, 잠깐 나왔어요. 어, 사무실에가면큰 <laughs> 소리를 네. 못낼 때, 이제 큰 소리를 내면 좋거든요. 근데 하실 수 있을 거니까 작은 소리라도? 해볼게요 들리세요. 드려. 어, 들리시네요. 기가 네. 대단하세요. 뒤에 누구 오실 것 같은데. 한번 해봅시다. 요 자, 그러면. 아 어, 아부터 한번 사성 한번 해 볼게요. 따라해 보세요. 아아아아아아아네 아. 좋아요. 그럼 단어로 바로 들어갈게요. 3세입니다. 엄마부터 해 볼게요. 마마. 마마. 음 응, 좋아요. 그다음에 모 모. 어, 非常好. 다음에 으아. 으아. 어, 잘하셨어요. 한번더 웃으시지 않으셔도 돼요. 웃으시다 <웃음> <웃음> 보면 발그 입모양이 안 나와요. 웃고 음. 있을 때만 해도 돼요. 재밌어 웃어. 원래 항상 이렇게 웃으시는 그쵸? <laughs> <아주> 재밌어서 <laughs> 왜냐면어 때, 응. 네, 어 으아. 이렇게 응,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어 웃어. 아 띠, 띠. 띠디 네, 네. 어, 잘하시네요. 뿌. 뿌. 자, 다음, 이번에는 그냥 퀴즈예요. 먼저 해보실 거야. 예 딸, 어떻게 말해? new, 응, 다만 m 뉴뉴 n e 그쵸. 많은 분들이 뉴가 나와요. 어, 한번 볼게요. 어, n 어. e 해볼게요. n 뉴 w new. 네. new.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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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예 예. 네. 입을 모았는데 위를 발음해 볼시요 네. 음, 지금 좋아요? 네. 네. 예 그래서 해볼게요 니얼니예 네. 네, 지금 많이 좋아졌어요 니얼니얼네유가 네. 되지 않도록 조심하시면 될것 같아요 네한 아, 번만 더 할게요 니얼니얼아유 네. 되지 않도록 조금 조심하셔서 으, 에서, 니, 얼 니, 얼 네, 그렇게 하시면 될것 같아요. <laughs> 제가 사무실이라서 끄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실 씨. 감사합니다. 네. 네, 잘하셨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실제 한 다섯 분 중에 한두 분은 꼭 니, 얼이 아니라, 네. 유 어, 이렇게 돼요. 니, 신지 할때 맞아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위가 입으로 입이 찢어지지 않아야 돼요. 제가 그 발음을 말씀을 안 드렸네요. 이 발음에서 니, 열할때위하고 옆으로 찢어지지 않는다. 그거를 아시면 돼요. 네, 그러면 다음 볼게요. 그 다음 쉽습니다. 예. 네. 어, <laughs> 예쁘셨어요. 그쵸? 그리고 사무실인데 이렇게 해주셔서 너무 고맙고요. 네, 아까 전에 신청을 해주셔서 제가 적어 놨었거든요. 자 그러면 포어 포어 모어 포어를 보도록 할게요 얘네들은 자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기역 미은 디귿 이런 걸로 사용하시면 되는데 여기 이제 우리가 제가 쓸게요 기역 미은 디귿 이렇게 하고요 이제 얘를 연습할 때이 어, 이 소리를 연습할 때 예를 들어 아 이런 식으로 붙여서 가나다라 해주잖아요 이렇게 붙여주죠 이렇게 네, 아 라는 걸 붙여서 연습을 하죠. 그러니까 우리도 자음을 연습을 할 건데, 뭔가를 붙여줘야될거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뭐를 붙일 거냐면, 알파벳 오처럼 생긴 거를, 어, 붙일 거예요. 지금, 네, 붙여볼 건데, 얘가, 피즈, 얘가 무슨 소리가 난다고했죠 얘가 무슨 소리가 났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그냥, 그냥 오가 아니라, 뭐, 오도 아니고, 아도 아니고, 두 가지 소리를 연결했었어요. 오어 그렇죠 아 자, 잘하셨어요 어 오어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오어를 붙여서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 빠빠뽀 아, 아, 이렇게 자 비는 두 입술이 딱 만나서 떨어지는 거예요 그거 말안 하셔도 아마 잘하실 거예요 뽀 이렇게 연습을 해볼게요 네 정답입니다 뽀 이렇게 연습을 해볼게요 자 그럼 4성으로 가볼게요 뽀뽀뽀 뽀, 이렇게. B를 지금 본 거예요. 빠빠 아, 되는 거. 뽀를 연습해봤고요. 그 단어로는 되게 쉬워요. 빠, 바. 빠, 바. 예를 볼게요. 빠, 바. 예. 자, 마, 마. 마는 일성. 마는 일성이었고요. 빠, 바는 이렇게 내려오는 가성이에요 근데 은근히요. 어떻게 하시냐면 잘 들어보세요. 엄마들. 보통, 마마, 빠바가 많이 나오니까, 어떻게 하시냐면, 열명 10, 중에 한 여섯 분은 이렇게 하세요. 마마, 빠바. 똑같이. 마마, 빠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 성별을 아시는데. 한번 해볼까요? 다 같이. 마마, 빠바, 빠바. 다섯 분을 배웠죠. 그래서 정확히 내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바로 볼게요. 역시 똑같이 입술이 붙었다가 떨어지는 소리예요. 포, 이렇게. 포, 이렇게 하는데, 얘는 바람이 좀 나가는 게 앞에 거랑 좀 다른 차이가 있어요. 포, 포, 소리가 많이 울리나요? 소리 울리시는 분 말씀해 주세요. 음, 그럼 다시 처음 나갔다 들어볼게요. 포, 이렇게 봐요. 그다음 얘도 어렵다. 포, 그러면은 이거까지 봐야 되겠네요. 사성으로 해볼게요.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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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단어로는 파이쇼 파이쇼 이렇게 발음해요 이런 말은 아직 안 배웠지만 한번 여기 나왔으니까 같이 볼게요 파이쇼 파이쇼 이렇게 발음해요 그러면 남동생이 박수를 치는 게 띠디 파이쇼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 배운 것만 해도 오늘 아마 문장을 쉽게는 만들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또 나왔어요. 뭐에, 마, 마. 또 나왔어요. 음, 이건 어렵지 않으니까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f o 가 나왔습니다. for, 이거는 이렇게 윗니가 아랫입술 위에 살짝, for, f 이렇게 하시면 돼요. f o 살짝 얹어주시면 되는데, 이것도 어떤 분들은 너무 이걸 얹어야 된다. 이런 생각이 어떻게 하셨냐면, for, f o 이렇게 하신단 말이에요. 거울 좀 보세요, 한번. 어떻게 하고 계십니 포포 이렇게 하시면은 는 너무 힘들어요. 그렇게 하지 시 마시고 그냥 자연스럽게 포포 이렇게 해 주시면 응. 거울 한번 보세요. 자 은근히 자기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그리고 어 실제로요 중국에 사시는 분이고 중국어를 배우셨어도 그렇게 하시는 분들 몇분 계셨어요. 뭐왜냐는잘 어, 해야 되니까 지금 부정을 받아야 되니까 근데 그게 아니라 살짝만 얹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어떤 분은요 구강 구조상 이게 잘안 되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어 이거 왜안 되세요? 그 교정을 계속 하고 안 돼요. 아입 모양이 포어가 안 되는 분도 가끔 아주 가끔 있으셨다는 거예요. 그 거울을 보시면서 포어, 음 한번 확인해 보세요자 그러면 4성으로 포어 가겠습니다. 시작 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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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어 하고요. 단어는 빵, 빵. f 네, 여기까지. 한 장이 끝났어요. 음, 비슷해요. 영어, f랑 비슷해요. for, for, 바람은 나오, 나오는데, 음. fan, fan, fan. 어, 그렇게 강조하지 않으셔도 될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요거 세 가지는, 여기서 세 가지는, 이 줄에서 세 가지는 입술이 붙었다가 떨어지는 건데, 요거는 윗, 윈윗 입술이 아래, 아니요. <laughs> 윗니가 아래 입술에, 살짝. 바다 떨어지면 여기까지 맞고요. 이제 조금 쉬워요. 이거 바로 볼 거예요. 바로 보고 여기까지 다한 다음에 한번또 연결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해주세요. 자 그다음은 또 이번에 연결할 아 이번에 볼 애들은 어, 어떤 거를 붙여서 연습할 거냐면 얘를 붙여서 연습할 거예요. 예. 우리 아까 모음 배웠었죠? 그중에 얘를 붙여서 연습할 거면 얘가 에가 아니고요. 발음 어떻게 했는지 한번 채팅창에 적어주세요. 예, 얘를 에도 아니고 으도 아니고 어도 아니고 얘가 어떻게 했었을까요? 알파벳 이처럼 이으 그렇죠. 맞습니다. 으 이걸 붙여서 연습을 해볼 거예요. 자 얘는 뜨 D 이예요 지금 거꾸로 보이시죠? 뜨뜨이렇게 뜨. 자성 웹게 되게, 되게 중요해요. 지겨워. 자성을 왜 계속 하지 되게 중요해요. 같이 해 볼게요. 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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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셨어요. 안 들리지만 또 나왔어요. 남동생 어떻게 했죠? 띠디. 띠디 이렇게 했죠. 그때 뜨. 뜨뜨가 있죠. 그다음에 트. 트. 똑같지만 트에는 바람이 트 이게 종이 약간 흔들릴 정도로 나오죠? 트트트트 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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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 했어요. 자 북이에요. 북은 탕탕 몇성 1성탕 이렇게. 붕, 탕 조금 빨리 볼게요. 그 다음은 느느자 자성 해볼게요. 느느 네, 어자어볼게요 너예요, 너. 니, 니, 니. 너 맞죠? 네, 뭐요 니, 니, 너, 니, 여러분끼 삼성, 니, 니, 자, 중국에 있을 때, 어, 저보다 되게 어린데도 저한테 니 하면서 렇게 말하는 거야. 너밥 먹었어? 뭐뭐 뭐할 때, 그 저는 처음에는 조금 반말처럼 느껴지더라고요. 근데 중국에는, 특별히 이렇게 존재를 해야 되는 할아버지 할머니나 특별히 나 나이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거나 그런 뭐 어떤 스승이라든지뭐 이런 것 관계가 아니라면 그냥 니이 하셔도 돼요. 그래서 니이 더 니이 이렇게 되겠고요. 자, 그다음에 르, 르, 르 하실 때 혀의 위치가 어디 에 있어요? 르, 르. 뜨어, 트어, 르, 르 모두 약간 윗니, 위쪽 그쵸? 입몸쪽에 있죠? 르, 르, 르 약간 사성해볼게요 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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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르 단어가요 얼굴이네요 리엔, 리엔, 이렇게 돼요 리엔 예, 우리는 빠르게 봤습니다. 어, 으어 붙였다 뿐이지, 이게 지금 자음 성모가 어려운 게 없어요. 그 다음 여기가 조금 같이 보려요 여기고. 응. 열심히 하고 계세요? 저 혼자 하고 있는 거 아니죠? 확인이 안 돼가지고. <laughs> 아, 그래요? 요청 취소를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잠깐만 저희 1분 쉴게요. 1분 쉬고 나갔다 들어올게요.